리나, 준비 다 됐어?
어? 비행기 두 시간 남았지?
어, 딱 맞춰가면 어떡해. 비행기는 좀 여유 있게 가야 되는데.
어...
출발! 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혼자 여행 가는 날입니다. 근데 혼자 여행 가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야, 빌 받아서.
필 받아서. 뭐 그 나이에 필이 중요하기도 하지. 정말 엄마가 볼 때 너는 요새 좀 미친 듯이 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어, 많이, 너무 많이 놀긴 해. 나도 미치겠어.
너는 왜 미치나요?
즐거워서.
<laughs> 즐거워서라. 어, 즐거우면 미치지 말고 즐겨. 너 제주도 여행 일정은 짰니?
나? 그냥 무계획으로 가는 건데.
응. 아, 무계획이야? <laughs>
어,
물론 제주도 가서 아는 사람도 만나고 그러고 있긴 하지만, 음.
어 대, 대강 있는 거지, 대강.
그래서 오늘의 계획은 뭔가요? 오늘의 계획은 궁금해요. 내일은 뭔가 일정이 있는 것 같고.
일단 한 세 시, 네, 네 시 언저리쯤에 이제 제주 도착하니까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호텔 가서 어, 좀 제주도 구경 좀 하다가 저녁 먹고
음. 음. 음.
고등어회 먹고 싶다.
고등어회?
나 고등학교 이 학년 끝나고 제주도 갔던 거 기억나지?
응. 아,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음.
응. 그때 고등어 되게 맛있었거든.
음. 오늘 제주도 가는데 면허 따놓을 거라는 생각 안 해?
응. 이거 따야 되는데.
면허 따야 되는데 노느라고 면허 딸 시간이 없네.
어, 그니까.
음.
그때 약속이 너무 많아.
근데 면허 없으면 좋은 점도 있어.
뭐, 운전할 일이 없는 거?
어,
면허가 있으면은 그 사람이 운전하게 되니까.
어, 어, 그치.
다 같이 있을 때.
음. 근데 만약에 면허가 있어서 렌트를 한다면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음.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laughs> 정말 계획이 없는 여행이구나.
어,
뭐 제주도 여러 번 가봐서 그냥 갈 수도 있지만 요즘 젊은 애들이 가는 장소는 또 다르더라고.
그래?
어.
아니, 가서 찾아보려고.
여자애들은 막 독립서점 같은 데도 많이 가고 그러는데. 막 소품샵 이런데.
음, 감성 있다.
어.
나도 제주도에서 팔찌 좀 사려고. 팔찌랑 목걸이 좀.
아, 그래?
팔찌, 목걸이, 반지. 나 하나도 없어.
음. 하나도 없는데 있어야 할까요?
하나 없으니까 있어야지.
음.
왜냐면은 여름은 그런 액세서리가 중요해. 이 반팔 반바지는 단조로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그런 걸로 포인트를 줘야 돼.
어, 맞아. 남자애들은, 음. 맞아. 어.
이게 패션이 남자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음. 아, 이게 선택의 폭이 좁아서.
왜냐면은 여자는 옵션이 많아.
어.
옵션이 많은데 남자가 요즘 입을 만한 옷이 바- 반팔 반바지 뭐 뭐 해발 셔츠?
어. 음. 어, 맞아. 그래서 더 어렵지. 응.
어 오히려 어렵다.
그, 남자애들은 뭐 금이나 은도 많이 하지만 서지컬 같은 걸로 된 것도 많이 하더라고.
서지컬이 뭐야?
약간 스댕 같은 느낌. 응.
음, 뭐 나도 그런 거 나도 뭐 내가 뭐 돈이 얼마나 많다고 금, 은 그런 거지.
응. 응, 응.
체인을 셀 수는 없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배웅하고 싶어서 주차장에 주차하고 지금 국내선 청사로 걸어가고 있어요. 공항 셔틀이 있지만 좀 돌아가서 그냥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리나, 은근 덥다.
너무 더워.
어.
은근히 아니라 그냥 더워.
뭐 시원한 거 하나 먹을까?
아니, 일단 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상관없나?
어, 시간 아직 여기는 들어가면 바로여가지고 뭐 하나 마시고 가도 돼.
아, 그래?
응. 오랜만에 우리 아들이랑 공차. 아들아, 메뉴 나왔다. 팥빙수가 진짜 거대하구나.
우와, 대박이다. 자고 일어나서 되게 힘들었거든?
응.
지금 정신이 확 맑아지는데?
아, 그래?
지금 출발 삼십 분 전까지 교환해야 되니까 좀 빨리 가야 돼.
응. 빨리 가야 돼. 어. 아, 너 어려가지고 <laughs> 종이 티켓 받아야 되는구나.
이게 만 십구 세 미만은 아직 안 되더라고.
응. 음.
아직 완전한 성인이 아니구만.
응.
가자.
이거 빨리 먹어, 리나. 보안검색 못 갖고 들어가. 시간이 없어서 지금 그냥 빨리 몇 모금만 먹으려고요. 이제 들어가야 돼, 리나.
가야겠다, 이제.
삼십 분 남아서. 어, 채린아, 잘 갔다 와. 안녕. 저 자식 뒤도 안 돌아보고 가네. 우리 아들이 탄 건 아니지만 무사 비행하기를. 저는 린이 무사히 들여보내고 나온 김에 스타필드 고양 들렸다 가려고요. 어머, 여기 분홍색 꽃 웬일이야. 너무 예쁘네. 아, 도착했어요. 생각보다 멀었습니다. 오래 왔더니 쾌적하고 좋네요. 근데 무인양품만 좀 구경하고 빨리 집에 가야겠어요. <laughs> 짬일 것 같아서. 무지 추천템 영상을 보다가 챗지피티한테 제일 큰 무지 매장이 어디냐고 했더니 고양이라는 거예요. 스타필드 고양. 그래서 아, 오늘 오는 김에 가봐야 되겠다 싶었죠. 와, 진짜 크네요. 저기 끝까지 매장이에요. 다 무지입니다. 아, 이렇게 가구류 쇼룸이 이렇게 크게 있네요. 음, 예쁘다. 딱 무지 느낌이네요. 요런 접시 이렇게 플레이팅하니까 예쁘네요. 다이어트 식사할 때 딱 좋은데요. 집에 있는 앞접시를 좀 바꾸고 싶어서 요 정도 사이즈면 괜찮다 싶네요. 뭐 그릇 만지는 느낌도 괜찮아요. 그리고 가격이 사천구백 원이에요. 손바닥 딱 들어가는 사이즈. 그 다음 사이즈는 요거. 오늘은 무인양품 카레로 저녁을 먹어야겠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남편이랑 저랑 먹으려면 세 개는 사야 될 것 같아요. 두 개는 좀 모자랄 것 같네요. 아, 계산대 바로 앞에 제가 좋아하는 밀도 땅콩 크림 샌드가 있지만 오늘은 그냥 가렵니다. 니니가 친구들이랑 여행 간 적은 몇 번 있었어요. 그리고 해외도 친구들이랑 다녀오고. 근데 이번에는 제주도 가는 건데 멀진 않지만 그래도 혼자 가는 거다 보니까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어제도 너무 늦게 들어와서 <laughs> 얼굴을 볼 수가 없어서 그냥 린이랑 이런저런 일상을 공유하고 싶고 대화하고 싶어서 제가 김포에 데려다 준다고 했어요. 저희 집에서 김포공항 가는 그 좀 교통편이 조금 불편하기도 합니다. 공항 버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도 오늘 조금 시간 여유가 있고 린이도 어, 김포를 가니까 이제 그 기회를 어떻게 보면 제가 잡은 거죠. 저는 막 이렇게 린이가 되게 애틋하고 막 어우, 우리 아들 막 어떡해 막, 막 이런 하트 뿅뿅 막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그냥 가끔 이렇게 마음이 동할 때가 있어요. 이런 게 엄마 마음인가 싶기도 해요. 진짜 아들이랑 얘기하고 싶어서 데려다 주는 거. 이제는 정말 제가 시간을 많이 내야지 아이랑 소통할 수 있고, 음, 대화할 수 있고 그런 시간이 허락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시간이 좀 많은 그런 나이대가 되었고, 린이는 뭐 아까도 말했지만 세상 너무 바쁜 어린이가 된 거죠. 약속도 많고 새로운 사람도 많이 만나고 경험할 것도 많은 그런, 음, 이십 대요. 예. 어떻게 보면 그냥 제가 린이가 이십 대에 그렇게 지내면 좋겠다 그런 생각했던 것들을 린이가 지금 지내고 있는 것 같고, 또 지금은 그래야 할 시기이기도 하고, 또 지금 아니면 언제 그러겠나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시기예요. 예. 진짜 내 자식이 뭔가 처음 한다는 거, 그게 엄마한테는 되게 좀 뜻깊은 일인 것 같아요. 뭐 혼자 여행 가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도 저는 좀 잘 이해가 안 가기도 하고, <laughs> 어, 왜 혼자 가고 싶지? 친구랑 가면 더 재밌을 텐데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음, 친구들이랑 여행 갔다 오고 나서 혼자 뭘 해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게 린이도 커가는 과정인가 봅니다. 정말 작년 이맘때는 정말 기말고사 끝나고 막 육모 점수로 좌절하고 막 그랬었는데, 네, 또 이 일 년이 지나고 난 후에는 또 새로운 고민이 저랑 함께하긴 합니다. 이 시간이 뭔가 한 고비를 넘으면 정말 그 뒤는 왠지 되게 순탄할 것 같고 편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고비 넘기면 또 다른 고비였고 또 경중은 다 다르지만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여름 초입인데 벌써 약간 지치고 정말 밖에 나가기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히는데요. 아, 여러분 이 더운 와중에 너무 지치지 마시고 음, 체력 관리 잘 하시면서 이번 여름을 우리 잘 버텨보자고요.
아, 이번 여름 정말 숨이 턱턱 막히고 장마가 벌써 끝났다고 하니까 여름이 너무 길 것 같습니다. 칠월, 팔월, 뭐 구월까지 온전히 여름일 것 같은데요. 네, 더운 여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너무 지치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